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알콜 특집입니다. 알콜 특집. 네, 알콜 특집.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봐도 괜찮겠네요. 자, 창해에탄올, 그 다음에 한국알콜인데, 어, 연료용 에탄올, 산업용 에탄올, 음료용 에탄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료용 에탄올까지 만드는 기업이죠. 창해에탄올. 자, 코스닥 상장되어 있습니다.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시총이 그래도 좀 있죠. 천백구십오억 원. 그렇게 작은 시총은 아닌데 큰 시총도 아닙니다. 뭐 작냐 크냐라고 물어보면 작은 편이죠. 작은 편이기는. 자, 그 다음에 어, 실적. 자, 실적을 보면 어, 실적이 조금씩 감소하고 있죠. 감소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실적, 지금 이 에탄올 관련해서는 실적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통과, 그냥 패스하죠. 패스. 자, 실적 패스. 자, 창해에탄올 <clears throat> 일단 보면 그래프 보면, 와, 이거 보면 이게 크게 이렇게 한방 쳐 올렸다가 쭉 빼죠. 쭉 뺍니다. 이거 엄청나게 빠졌죠. 자, 한 사 년 빠졌네요. 사 년. 자, 십육 년, 그렇죠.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딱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야, 이천이십 년 때 보면 여기 이제 좀 빛을 발하죠. 자, 여기 보면은 들쭉날쭉하죠, 막. 그 다음에 거래량 보십시오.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빵빵 터지고 있죠. 자, 그럼 우리는 추세를 어디를 봐야 된다? 어디를 봐야 된다? 여기를 보면 되겠죠. 요렇게만 보면 됩니다. 자, 요렇게 보고, 자, 지우고. 자, 재평단, 재평단, 재평단 중요하죠. 제가 뭐 혹시나 뭐 밑에서 사가지고 뭐 나는 아래쪽에 미리 뭐 선침매를 했는데 나중에 사라고 한 다음에 내가 쏙 팔고 나오겠다, 그런 거 아니죠. 뭐 제가 뭐 대형 막 저 그 자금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자, 제 평단은 얼마냐? 제 평단은 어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만 이천팔백 원. 지금 약간 수익 구간이죠. 지금 만 삼천 원입니다. 지금 현재가가 만 삼천 원. 이백 원 차이죠. 이백 원. 자, 그래프 보면 이평선들이 이렇게 나열하게 있는 게 보입니다. 이게 여기 보면은 좀 크게 해볼까요? 크게, 야, 아, 요렇게, 요렇게까지 볼까요? 여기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백이십 일 이평선 요렇게 올라가고, 이게 뭐 이백사십 일, 육십 일 뭐 이렇게 여기 지금 막 다 뭉쳐있죠. 한 뭉탱이 여기 뭉쳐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일 이평선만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자, 당연히 이십 일 이평선은 내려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어, 일자의 평균이니까 지금 아래로 이렇게 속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누워있죠. 이렇게 볼록하게 누워있으니까 거기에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프가. 근데 지금 보면 포물선을 완만하게 그리면서 고개가 살짝 꺾이고 있죠. 자, 배가, 큰 배가 지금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방향을 요렇게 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열된 이평선을 한방 뚫어버리면 이렇게 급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보면은 거래량도 지금 굉장히 좋죠. 지금 거래량 보십시오. 아름답습니다. 이게 어, 이 과거 이력을 봐도 역대급 지금 거래량이 빵빵 터지고 있죠. 지금 엄청 좋습니다, 지금. 자, 거래량. 요 과거에 이런 거래량이 없었죠. 산을 하나 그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샀으니까 요렇게 하나 좀 그려줬으면 좋겠네요. 요런 산, 요런 산 하나 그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산도 일 파, 이 파, 삼 파동을 이어가면서 아주 정석적인 이런 산을 좀 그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제 바람인 거고, 뭐 한번 지켜보죠. 뭐 이렇게 될지 안 될지. 자, 창해 에탄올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딨지? 한국알콜, 한국알콜. 한국알콜도 코스닥이죠. 근데 만 삼천사백 원. 자, 시총이 이백팔십구억이죠. 창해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그죠? 한 두 배 정도 되겠네요. 자, 실적, 실적, 어, 창해랑 약간 좀 비교되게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영업이익도 상승하고 있죠. 약간, 어, 우량하죠. 우량하죠. 이 정도면 우량합니다. 우량한 회사입니다. 자, 한국알콜. 한국알콜 재평단 여기 또 적어놨습니다. 만 삼천팔백팔십팔 원. 자, 그다음 마이너스 삼 점 칠칠 퍼센트. 지금 현재가가 만 삼천, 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만 삼천사백 원. 자, 이 주식 역시, 이 주식 역시 보면은 거래량이 빵 터져 있죠. 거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래량이 쭉 많이 있다가 요렇게 하락 설거지를 쭉 하고 있을 때, 여기 막 개미들 막 올라탄 설거지를 쭉 하고 있을 때 거래량이 안 나오죠. 예, 팔고 있다는 거죠. 쭉 계속 계속 쭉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러면 지금 제가 매수를 하게 된 음, 이유. 자, 그래프들 요렇게만 보면 되겠죠, 이것도. 자, 여기도 보면 여기 어, 이, 이백사십일 이평선, 이백사십일 이평선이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백사십일 이평선 요렇게 가고 있고, 백이십일 이평선은 여기 있죠. 위에 있습니다. 위에. 여기가 백이십일, 그죠? 여기가 이백사십일. 자, 백이십일 이평선보다 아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과열 국면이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됐다. 안정이 됐고, 이백사십일 이평선 하락, 어, 가장 저점 이평선, 가장 저, 저점은 아니죠. 뭐 삼백 며칠로 세팅을 하면 또 이렇게 흘러가겠죠. 근데 이백사십일 기준으로 바닥을 딱 찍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꺾이는 게 눈에 보이죠? 자, 요렇게 꺾이고 이십일 이평선도 지금 어, 올라타고 있죠. 자, 요 검정색으로 이십일 이평선은 요렇게 가고 있죠. 요렇게, 요렇게. 자, 주가가 여기 올라탔죠. 이십일 이평선을 뿅 뚫고 눌림이 한번 왔습니다. 자, 눌림이 왔고, 어, 지금 살짝 상승했죠. 오늘 일 점 오이 퍼센트. 지금 딱 매수하기 좋은 날입니다. 매수하기 좋은 날, 매수하기 좋은 날. 그래서 저는 어, 매수를 그 전에 했고 지금 마이너스 삼 점 칠칠 퍼센트. <clears throat> 자, 요렇게 돼 있네요. 매, 뭐 이거 사라고 유도하는 건 아닙니다. 뭐 본인이 판단하에 사시는 거고, 이건 제, 어, 저, 제가 이제 분석한 내용. 그리고, 어, 괜찮은 것 같다. 자, 요렇게 일단 분석이 됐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MH에탄올. 어, 얘만 코스피에 등재되어 있네요. 엠에이치. MH에탄올 코스피 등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백칠십팔억 원이죠. 야, 이거 시가총액 오백칠십팔억 원짜리는 세력들의 놀이터죠, 놀이터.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세력들의 놀이터입니다. MH에탄올. 자, 그럼 실적 한번 볼까요? 자, 실적은 어, 코스피 등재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실적이 좀 꾸준하게 증가했었겠죠, 과거에. 지금은 보면 매출액이 빵빵 늘고 있는데, 어우, 많이 늘었네요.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영업이익도, 영업이익은 근데 이게 격차가 좀 심하네요. 여튼 뭐 이런 거는 볼 의미 없죠. 아, 다른 기업들에는 의미가 있겠지만 지금 에탄올 관련돼서 이렇게 좀 주목받고 있는 테마, 테마 타고 있는 손소독제 뭐 이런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그닥 모멘텀이 오히려 더 중요하지, 이럴 땐 기업의 실적보다는. 그죠? 아, 그렇습니다. 그 다음 MH에탄올, 제 평단입니다. 붉은색 평단 괜찮지 않나요? 이쁘지 않나요? 평단 지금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평단. 자, 바닥 이렇고 제 평단. 자, 여기를 검정색으로 좀 칠해볼까요? 검정색. 자, 여기도 검정색. 자, 이렇게 되면 이쁘죠? 이게 딱 그래프가. 자, 제가 자주 설명하는 타입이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가 이렇게 변동성 폭을 줄이면서, 자, 변동성 폭을 줄이면서, 자, 요렇게 요렇게 삼각수렴을 가고 있다 라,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곧 이평선들이 나열하게 만나면서 방향을 결정하겠죠. 오를 것이냐, 자, 내릴 것이냐, 근데 아니면 조금 더 횡보를 할 것이냐. 사실 뭐 이거밖에 없죠. 이거밖에 없는데 지금 내리기보다 제가 봤을 때 오르는 쪽에 좀 더 힘을 실어보고 싶습니다. 조금 힘을 더 좀 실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지금 이 평단에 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또 추가 매수를 하면 되겠죠. 이게 지금 뭐 내리면 내리는 대로 좋죠. 왜냐하면 추가 매수를 하면 되죠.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뭐 별로 겁날 거 없죠. 왜냐하면 분할 매수하니까. 추가 매수를 하고 추가 매수를 하면은 당연히 어 제 평단에 내려오겠죠. 이렇게 쪼로록 내려오겠죠. 이 정도 내려오겠죠. 그러면 오히려 더 어, 수익이 더 많이 나겠죠. 난 이만큼 먹을 거야. 그죠? 이만큼 먹을 거야 하면 어우, thank you입니다. 내려오면 오히려 약간 이런 어, 심리적 조금 든든함 또 가지고 있는 거죠. 분할 매수를 하면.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엠에이치 에탄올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 정도 수익을 좀 거두고 나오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알코올 특집, 자, 알코올 특집을 방송을 좀 하게 됐고, 어, 자리들이 좀 좋아 보여서 제 나름대로 또 판단에, 어, 이거 지금 보이는데 약간 심, 심리지표도 좀 올라가네요. 심리지표도. 심리지표가 쭉 내려왔다가 요렇게 또 올라가고 있네요. 자, 여튼, 어, 장이 좋은데 이 장이 계속하지 않습니다. 어, 너무 좀 업된 기분에 뭐 과하게 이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적당하게, 미대선도 지금 사실 미대선의 이 축제 같은 분위기, 이것도 일단 잊으셔야 됩니다. 일단 미대선은, 대선은 이제 어, 마음속으로 끝났다 끝났다 생각하고 주가의 흐름을 조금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는 것 같네요. 자, 요런 거 싹 다 지우고 미대선은 끝났다, 이제 다음 거 준비하자. 그래서 조금 냉철하게 보고 추세가 바뀌는 이런 이런 주식들, 요런 거 지금 한창 올라가는 거 따라잡지 말고, 지금 뭐 어, 풍력 테마, 뭐 지금 바이든 관련주들 쫙쫙 올라가고 있죠. 태양, 태양열 이런 거 괜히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막 치고 빠지고 안, 안 되시는 분은 이런 거 따라 들어가지 말고, 약간 저, 어, 저처럼 이런 어, 초보들은 약간 요런 거 요런 거 사서 조금 수익을 내봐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여튼 오늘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글들도 있죠. 제 이프로TV 아이디로 검색해보면 게시글, 뭐 댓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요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성투하십시오.